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 사십이 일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사야서 본문은 이사야 사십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아멘. 법정 드라마나 법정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까? 양측이 치열하게 공방을 펼칩니다. 한쪽에서 증거를 제시하면 다른 한쪽에서는 반론을 제기하고 또 다른 반박 증거를 내놓는 등 치열하게 사건이 진행됩니다. 오늘 본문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법정 소송입니다. 하나님과 이방 나라, 하나님과 우상들 간의 법정 소송입니다. 하지만 법정 드라마나 법정 영화처럼 누가 이길지 모르는 치열하게 주고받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승리입니다. 이방 민족은, 우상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하나님 앞에 불려왔지만 하나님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승리입니다. 법정 소송 내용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누가 역사의 주관자인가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스라엘이 무죄로 풀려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봅시다. 일 절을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섬들과 민족들을 호출하십니다. 하나님의 법정으로 호출하신다는 거죠. 섬들과 민족들을 호출하셨다는 것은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을 호출하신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하라고 명하십니다. 무엇을 말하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방 나라가 착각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불러서 열국을 티끌과 초개같이 정복하게 하고 왕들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했냐는 것입니다. 이 절에 동방에서 온 사람과 이십오 절을 보면 북방에서 온 사람은 동일 인물입니다. 북방에서 왔지만 해 돋는 곳, 즉 동쪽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그 이름이 정확히 나와 있진 않지만 뒤에 가서 밝혀집니다. 이 위대한 정복자는 바로 고레스입니다. 고레스는 세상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정복자이자 통치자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바사 제국을 일으켜서 위대한 제국이었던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그런데 이 고레스가 자신과 별로 큰 연관도 없던 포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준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지요. 고레스가 이렇게 주위 나라를 정복한 것에 대하여, 그리고 이스라엘을 풀어준 것에 대하여 열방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일어난 역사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사실 이렇게 세상 역사가 그냥 저절로 흘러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그냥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열방을 향해서, 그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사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행한 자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바로 하나님 내가 이 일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역사를 이끌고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흘러가는 역사를 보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이 일어나는 것처럼 착각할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이 모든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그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변론을 시작하십니다. 팔 절 이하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시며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신다는 것은 세상 이치로 보면 뭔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패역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이런 자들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풀어주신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 말이 없습니다. 이것에 대하여 한마디도 변, 변명할 수 없습니다. 이것에 대하여 한마디도 변, 한마디도 변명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추악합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호하십니다. 너무나 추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을 보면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도와주겠다. 너를 붙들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실 세 가지 근거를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는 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지만 완전히 버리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하여 징계하셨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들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지금도 신실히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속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구속자는 대신 값을 치르는 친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구속자가 되셔서 이스라엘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놀라운 계획을 세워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이러한 이스라엘을 통해서 오히려 열방을 정복하셔서 열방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 나의 구속자가 되신 하나님, 나를 다시 세워주신 하나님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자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이하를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이 숭배하는 거짓신 우상을 호출하십니다. 이 세상 민족들은 자기들이 숭배하는 거짓 신들이 세상 역사를 주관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입증해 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미래에 또한 어떤 일을 할 건지, 그리고 복과 저주를 내려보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대하여 세상 민족은, 그리고 우상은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세상 우상은 단순히 사람이 고안하고 만든 거짓 신이기 때문입니다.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상이 할 수 없는 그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참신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에 따라 세상 역사를 지금까지도 이끄셨고 앞으로도 세상 역사를 펼치실 것입니다. 나는 과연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 세상 역사가 모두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하십니까? 내 삶의 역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